자신이 아무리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더라도 스스로를 하찮게 여기지 마라. 불행에 익숙해지지 마라. 불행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좀처럼 헤어나오기 힘들다. 기회가 왔을 때 도망가지 마라. 행운은 스스로 누릴 자격이 충분히 있다고 믿는 사람에게만 뒤따른다. 혼자서 파티에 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. 혼자 나서길 두려워하면 스스로 해낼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. 스타일은 당신을 대변한다. 자신을 꾸미는 과정을 절대 과소평가하지 마라. 과거에 모욕당한 일을 복수하기 위해 이를 갈기보다는 현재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 안에서 행복을 찾는 데 집중하라. 자신에 대한 불안감과 불만 때문에 공연히 다른 사람을 비난하지 마라. 자격지심은 호의를 갖고 다가오는 사람들까지 가로막는다. 어떠한 유혹에도 다른 사람들과 스스로에게 한 약속이나 원칙은 반드시 준수한다. 소문이나 의심 많은 친구들의 억측 따위는 완전히 무시하라. 스스로에게 가장 충실한 조언자가 되도록 노력하라. 상대방의 호의를 받아들일 줄 아는 태도야말로 진정한 자신감의 표현이다.